비 오는 날이었습니다. 두 친구가 앉아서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한 친구가 말을 합니다. 야, 너의 아버지는 비 오는 날에 뛰지 않으신다는 거 눈치챘어? 그러자 자기 아버지가 그렇게 뛰는 날, 비 오는 날 뛰지 않는다는 사실을 생각조차 안 해본 사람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아니, 별로. 그 말을 듣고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정말 아버지는 비가 오는 날 뛰지도 않았고 빨리 걷지도 않았습니다. 아무리 비가 많이 와도 아버지는 마치 비가 전혀 오지 않는 것처럼, 날씨가 아주 좋은 것처럼 천천히 걸으셨습니다. 왜 아버지는, 왜 나의 아버지는 비가 오는데도 뛰지 않을까 고민하다가 보니까 자신이 열네 살 때쯤 되었을 때 일어났던 일이 기억이 났습니다. 그날 아버지와 함께 주차되어 있는 차로 걸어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소나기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열네 살이었던 이 사람은 놀래서 비를 맞지 않으려고 차로 뛰어가기 시작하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아버지는 아들을 잡아 세우더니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안 돼. 남자는 빗속에서 뛰지 않아. 차까지 걸어가자. 이 말을 듣는 순간 아들은 아버지가 지금 비에 관한 얘기를 하지 않는 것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버지는 아들에게 얘기를 합니다. 비는 너의 삶에 일어나는 아주 작은 일이야. 너의 삶에 일어나는 사소한 일들에 신경을 빼앗겨서는 안 돼. 중요하지 않은 일들에 신경을 빼앗기기 시작하면 인생의 중요한 목표들로부터 멀어지게 되거든. 그래서 아버지는 비가 와도 뛰지 않았고 특히 아들 앞에서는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걸으셨다고 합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맞다, 아버지는 그런 존재다. 아버지는 비가 와도 뛰지 않는 존재다. 아버지는 사소한 일들에 신경을 쓰지 않고 가족들의 인생의 중심을 잡아주면서 중요한 게 무엇인지 그것을 가르쳐주고 그것을 위해서 앞으로 걸어가는 존재가 아버지라는 겁니다. 그리고 생각을 해봤더니 제 기억이 맞다면 저의 아버지도 제가 뛰는 걸 본 적이 없어요. 비가 와도 뛰지 않으셨습니다. 왜 그러는지 물어보지는 않았는데 저희 아버지도 비가 온다고 뛰어가는 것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그랬는데 그래서 그런지 아버지가 저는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커 보였습니다. 저는 평생을 아버지가 우는 거를 한 번도 못 보고 살다가 제가 한 번 보지는 못하고 들은 적은 있습니다. 제가 아버지가 우는 것을 언제 들었냐면 제가 군대 훈련소 갔을 때 <laughs> 우시더라고요. 전화했더니 울먹거리면서 보고 싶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 다음부터는 우는 거를 본 적도 들은 적도 없습니다.
그래서 울지 않고 사소한 일 때문에 뛰지 않는 아버지는 제가 언제든지 기댈 수 있는 존재였습니다. 지금까지 뭐 아버지에게 시시콜콜한 그런 얘기는 하지는 못했지만 항상 중요한 것을 바라보는 그 자리에 계신 아버지 때문에 저는 항상 돌아갈 곳이 있다고 생각을 했고 기댈 곳이 있었습니다. 중요한 게 무엇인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런 아버지 덕분에 저도 비 가운데서 뛰지 않는 법을 조금씩 조금씩 배워갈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에게도 이런 아버지가 있습니까? 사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대답할 겁니다. 저는 그런 아버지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에게도 그런 아버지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빗속에서 뛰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어떠한 것보다도 중요한 것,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고 여러분들을 포기하지 않고 다른 사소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위한 사랑을 쏟아부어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에 비교하면 그 어떤 것도 가치를 잃는다고 하면서 항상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아버지이시고 여러분은 그런 엄청난 사랑을 받고 살아가는 겁니다. 어릴 때 아버지가 없이 자라난 분도 그렇고 부족한 성품의 아버지 때문에 고난을 당한 성, 이 분도 슬퍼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아버지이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고 아버지 하나님은 빗속에서 뛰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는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그 아버지도 빗속에서 뛰는 분이 아니었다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아버지는 비가 와도 달리질 않을 뿐만 아니라 어느 때에도 달리질 않는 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이 당시에 유대인들이 입는 옷은 긴 치마처럼 되어 있었기 때문에 남자가 달리려고 하면 이 옷을 들어 올려서 맨다리를 드러냈어야만 됐기 때문입니다. 종들도 달릴 수 있었습니다. 어린 남자아이들도 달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있고 지위가 있는 남자가 달리는 것은 그건 수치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창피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어느 때에든지 항상 걸으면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들에게 보여주었고 항상 아들을 인도해주고 아들을 보여주면서 항상 온전한 길로 인도하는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점이 무엇이냐면 아들은 그런 아버지가 싫었다는 겁니다. 아들은 아버지의 가르침이 싫었습니다. 아버지의 보호가 싫었습니다. 이제 아버지가 옥죄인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나는 어디로든지 떠나고 싶다. 아버지로부터 멀리 떠나가고 싶다. 떠날, 떠날 수만 있다면 내가 무엇이든지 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들은 어느 날 결심을 하고 아버지를 찾아가서 말을 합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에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 주었더니. 아멘. 사실 겉으로 보면 아들이 유산만 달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아버지가 평생 모은 재산의 삼분의 일을 달라고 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엄청나게 큰 것을 요구한 겁니다. 그런데 사실은 아버지가 이런 재산을 이 당시 관습으로는 재산을 좀 아들에게 줄 수는 있었어도 이거는 아들이 그것을 상속받을 수 있는 권리만 준 것이지 이것을 처분할 수 있는, 팔아버릴 수 있는 권리까지 준 것은 아니었습니다. 아무리 재산을 미리 받아도 아버지가 죽은 후에 그 재산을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사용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아들이 아버지에게 요구한 것은 나 재산을 줄 뿐만 아니라 팔 수도 있게 해달라는 겁니다. 아들이 한 말을 요즘 시대 말로 표현하면 이렇습니다. 아버지, 나 당신이 너무 증오스러워서 나 떠날 겁니다. 나는 당신의 목숨보다 돈이 더 중요하니까 어서 내 몫에 돈을 주셔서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살 수 있게 나를 좀 놔주세요. 나 도저히 아버지가 죽을 때까지 기다리고 싶지 않습니다. 아버지 지금 당장 죽어도 상관없으니까 빨리 돈이라 주고 죽으려면 빨리 죽으시라고 이 정도로 모욕하는 말이었던 겁니다. 예수님의 이 얘기를 듣는 사람들은 이렇게 예상했을 겁니다. 아버지가 굉장히 화를 내겠다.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의 이야기에 나오는 이 아버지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재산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분명히 재산을 나누어 주었을 때 가슴은 찢어지는 듯이 아팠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빗속에서 달려가는 아버지가 아니었습니다. 아버지는 쓸데없는 일에 자신의 노력을 낭비하지 않습니다. 아무런 말이나 노력도 아무리 열심히 붙잡아도 이 아들의 마음을 지금 바꿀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화를 낼 수가 있었지만 그렇게 하면 아들을 평생 잃을 것만 같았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돈보다 더 중요한 아들을 집중해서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아들의 요구를 묵묵히 들어주었습니다. 이때 재산을 나눠주는 아버지의 가슴이 얼마나 아픈지 살림을 나눠주었다라고 십이 절에 쓰고 있는데, 여기서 나오는 십이 절 살림이라는 말이 이 생명이라고 원어에서 번역할 수 있는 말입니다. 마치 아버지가 자신의 생명을 나눠주는 것 같았다. 자신의 심장을 뜯어주는 것과 같은 그런 아픔을 느낀 겁니다. 이런 아버지의 마음을 알았다면 아들은 이제부터 그 돈을 소중하게 썼을 것인데 아들은 굉장히 충격적인 행동을 합니다. 재산을 받자마자 헐값에 팔아버린 겁니다. 십삼 절 말씀에 보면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아버지에게 유산을 받은 지 며칠 안에 재산을 다 현금화했다고 말씀을 합니다.
이 말은 아버지에게 받은 그 모든 재산을 급하게 다 팔아버린 겁니다. 몇 세대에 걸쳐서 어렵게 모은 이 모든 재산을 엄청 싼 값에 팔아서 경제적인 손해를 입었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아들은 빨리 아버지를 떠나고 싶었습니다. 이 아들의 행동 때문에 가장 큰 손해를 본 사람은 아들이 아니라 아버지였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는 단순히 경제적인 손해만 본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당시에는 마을이 비밀이 없는 마을이었습니다. 서로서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다 알고 있었던 그런 공동체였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에 대해 안 좋은 소문이 마을에 퍼지기 시작합니다. 아들에 대해서 어떠한 일이 벌어지는지, 아들과 아버지 사이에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아들이 재산을 팔기 시작하자 사람들은 아버지에 대해서 수근수근거리기 시작합니다. 아들은 아버지를 수치스럽게 만든 겁니다. 게다가 이런 상황을 보자 아버지에 대해서 수치를, 이 수치심을 주었던 그 사람들은 이제 아들에 대해서 분노가 치솟았습니다. 악한 아들이 아버지의 인생도 망가뜨릴 것이고 마을의 다른 아이들에게도 악한 영향을 줄 것이다. 이런 마음을 가진 마을 사람들은 분노가 치솟았습니다. 그래서 아들을 너무나도 미워하게 됩니다. 그에 반해서 아버지는 자신에게 이렇게 큰 수치를 준 아들을 여전히 사랑했고 아들이 떠난 뒤에도 여전히 돌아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매일 아들이 어디에서 있었고 무엇을 하고 있는지 궁금해하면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야기의 전환점이 갑자기 찾아옵니다. 아들이 문득 자신이 정신을 차리게 된 겁니다. 자신이 문득 갑자기 지금까지 내가 얼마나 잘못을 했고 얼마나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했는지 허랑방탕한 생활을 하다가 문득 내가 잘못 살아갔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내가 그동안에 얼마나 오만했고 얼마나 이기적이었고 얼마나 악한 삶을 살았는지 깨닫게 되는 겁니다. 아, 내가 돌아갈 곳은 아버지밖에 없구나. 그 사실을 깨닫고 아버지에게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집을 향해 한 걸음씩 걸어가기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여기에서 있습니다. 아버지는 여전히 이런 아들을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 아들이 돌아오는 것이 엄청나게 중요했기 때문에 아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적극적으로 기다렸던 이유는 단순히 아들을 사랑하기 때문만이 아니었습니다. 또 하나의 있어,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유대인들의 관습인 케자자라는 그런 관습 때문에 그렇습니다. 케자자는 아버지에게 반역하고 재산을 가지고 집을 떠난 이런 자식, 이런 아들에 관한 의식이었습니다. 아버지를 떠나서 이방인들 사이에서 재산을 탕진하면 이 유대인들은 이런 아들을 미워했고 이런 아이를 마을에 절대로 들여보내서는 안 된다, 추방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해서 케자자라는 의식을 치렀습니다. 그 의식은 이랬습니다. 아버지를 떠난 아들이 정신을 차리고 돌아오려고 하면 마을 사람들이 모여서 큰 토기 그릇, 큰 토기 항아리를, 항아리에 탄 견과류와 탄 옥수수를 가득 채운 뒤에 그 항아리를 아들 앞에서 떨어뜨리게 떨어뜨려서 깨뜨려 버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누구누구는 이 사람의 민족으로부터 단절되었다. 이제 이 아들은 공동체의 관계가 완전히 깨어져서 회복 불가능한 단절 상태가 되었다고. 그래서 항아리가 다 산산조각 난 것처럼 너와 우리의 관계는 더 이상 회복이 불가능하다. 너 다시는 우리 마을 안에 들어올 수 없다. 그래서 그 순간부터 마을은 청년과 아무런 관계도 맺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케자자라는 이 말의 의미는 단절을 의미하고 이 의식을 통해서 아버지에게 반항한 이 아들은 공동체로부터 영원히 단절되어서 돌아올 수 없게 되었던 겁니다. 이야기 속에 아버지가 가슴에 두었던 의식이 바로 이 케자자였습니다. 아버지는 가족의 명예를 실추시킨 아들이 돌아온다면, 아무리 돌아온다고 해도 사람들의 비난을 받고 마을 사람들로부터 쫓겨날 것이 무서웠던 겁니다. 사람들의 저주를 받고 모든 관계를 부정당하고 다시는 회복이 안 될까 봐 먼저 가서 아들이 올까 봐 아들이 먼저 오는 것을 발견하려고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 어느 날 아버지는 날마다 붐비는 마을의 거리를 보면서 아들이 오늘은 돌아올까 돌아올까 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저 멀리서 아들의 모습이 희미하게 보였습니다. 비록 그 아들이 신발도 다 헤어졌고 옷도 낡았고 잘 씻지도 못해서 아주 지저분한 모습이었지만 멀리서 보기만 해도 내 아들이었습니다. 이 아들의 본, 아들의 모습을 본 아버지는 달려가기 시작합니다. 빗속에서도 한 번도 달리지 않았던 그 아버지, 그 대단하고 거대한 아버지가 아들을 보고 가장 먼저 달려가기 시작한 겁니다. 이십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버지가 달려갔다고 말씀을 합니다. 왜 달려갑니까? 아들이 마을에 도착하기 전에 먼저 아들에게 다가가서 화해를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내 아들을 만나기 전에 내가 먼저 내 아들을 만나서 내 아들과 화해하고 내 아들의 신분을 회복할 수만 있다면 마을 사람들도 내 아들을 쫓아내지 못할 것이다. 마을 사람들이 이 모든 관계가 회복한 것을 본다면 케자자 의식을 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아버지는 마을 사람들이 발견하기 전에 가장 먼저 달려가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을 겁니다. 아버지가 달리다니요. 나이가 들은 남자가 달리는 것은 수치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그 수치가 있다 할지라도 아버지가 아들을 구할 수만 있다면 기꺼이 내가 굴욕과 수치를 당하리라. 나이가 많은 아버지, 신분이 높은 아버지는 아들을 살리기 위해서 전력으로 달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마을 사람들이 아들 앞으로 달려가서 화분을 깨뜨려 버리기 전에, 항아리를 깨뜨려 버리기 전에 미리 가서 내가 아들을 맞아야 된다.
그래서 계속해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성경에 케자자 의식이 거행되었다고 기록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의식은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마을 사람들은 하나둘씩 그 아버지에게 큰 가슴에 대못을 박고 떠난 아들이 돌아왔다는 소식을 들었을 것이고 케자자를 하기 위해서 항아리를 찾았을 겁니다. 그런데 그들의 귀에 아버지가 이미 아들을 만나러 달려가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을 것이고 손에 있던 그 항아리를 하나씩 하나씩 내려놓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그 누구도 아버지보다 빠르게 아들에게 갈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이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이것이 여러분의 아버지입니다. 자식이 당해야 되는 수치를 자기 혼자 당하면서 자식을 구하기 위해서 달려가고 있는 저 아버지가 바로 여러분의 아버지인 하나님이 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여러분의 아버지와 다르고 여러분과도 다른 사람입니다. 수많은 부모들은 자녀가 잘못된 길로 가면 자녀를 비난합니다. 너가 나 때문, 너 때문에 내가 수치를 당했다고 이렇게 비난합니다. 그렇게 해서 나의 체면을 차리고 내 이득을 얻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는 자식이 받을 수치를 대신 받아주시는 분이고 자식을 모든 수치와 모욕으로부터 구해주시는 분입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은 여러분이 저주를 받아야 될 때 그 저주를 내리지 않기 위해서 대신 수모를 당하시고 십자가 고통을 당하신 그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받아야 되는 온갖 모욕과 저주를 대신 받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절대로 빗속을 뛰지 않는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뛰어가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막다른 골목에 다다랐을 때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내가 여기에서 그 누구도 나를 찾을 수 없을 것 같다, 너무 힘들고 외롭고 지칠 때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아버지는 여러분이 있는 곳은 달려가시는 분인 겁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달려가서 여러분을 구하시는 분이 바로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어떤 분들은 말씀합니다. 아니요, 저는 그냥 하나님이 무서워요. 하나님, 나 무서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아무리 사랑한다고 해도 내가 하나님 아버지께 갈 자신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굉장히 두려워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에게 분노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갔을 때 얼마나 나약한 존재로 가는지 아시는 분이기 때문이고, 우리가 입을 열기 전에 이미 우리가 무슨 말을 할지 아시는 분이기 때문이고, 하나님 아버지는 사랑으로 가득 차셨기 때문이고, 가장 중요한 것에 집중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이 이 이야기에서도 회개의 말을 하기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너 지금까지 어디에서 무엇을 어떻게 했는지 나한테 다 설명해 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이 탕자의 아버지는 앞으로 너 잘해야 되겠다고 결심하는 말이라도 해봐야 되지 않겠느냐 하면서 꾸짖지 않습니다. 대신 아버지는 그냥 아버지, 아들을 향해서 아들을 위해서 가장 먼저 빗속을 뛰어가셨고, 그리고 그 마음속에 그렇게 했던 이유는 아들이 돌아왔다는 기쁨이 가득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아버지가 중요하게 여겼던 것이었습니다. 다른 것들은 중요하지 않다. 내가 수치를 당하고 내가 사람들의 모욕을 당하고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저 아들이 돌아와서 기쁘고 저 아들이 다시 한번 나와 관계와 관계가 회복되었다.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마을에 있는 그 누구보다 먼저 달려가서 수치를 당해 주셨고 아들보다 먼저 안아주셨고 아들에 대한 사랑을 확인시켜 주신 겁니다. 아들은 너무 놀랐습니다. 아버지가 나 버릴 줄 알았는데 나를 종으로라도 받아주기만 하면 고맙겠다 생각을 했는데 아버지가 나를 너무 잘 받아주시니까 고마웠습니다. 놀라웠습니다. 동시에 너무 괴로웠습니다. 내가 한 짓이 얼마나 큰데. 그래서 아들은 겨우 입을 떼서 말을 합니다. 이십일 절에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도 못하겠나이다. 사실은 말을 떠듬떠듬 말을 다 제대로 하지도 못했을 겁니다. 저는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도 없는 놈입니다. 저를 그냥 종이라고 불러주세요. 그런데 이 모든 말이 끝나기도 전에 아버지는 종들에게 명령을 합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보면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진 송아지를 끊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내 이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이 말이 어떤 의미인지 아십니까? 아들아, 너는 단 한 번도 내 아들이 아닌 적이 없어. 너는 내가 가장 사랑하는 내 자식이고 내 가슴을 찢어놓아도 너는 내 자식이다. 너가 어디 가서 무엇을 하든지 내 새끼고 너는 내 아들이 아닌 적이 없단다. 그러면서 아버지는 아들에게 선물을 주는 겁니다. 아들이 잘못해서 아들이 아버지께 와서 선물을 드려야 되는데 아들은 빈털터리입니다. 아무것도 드릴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들은 아버지, 제가 아무것도 가진 게 없습니다. 나 좀 도와달라고 왔고, 그런 아들을 보면서 아버지가 기뻐하면서 선물을 주고 계시는 겁니다. 예수님에게서 이 말을 듣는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했을 겁니까? 세상에 그런 아버지가 어디 있어? 이 질문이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세상에 그런 아버지는 없습니다. 세상에 이런 아버지는 없습니다. 아무리 여러분이 사랑하는 아버지라 할지라도 여러분이 자녀들을 이렇게 사랑할 수는 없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만이 자녀를 이렇게 사랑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죄인인 자녀를 사랑하시는 아버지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탕자의 모습을 기억하십시오. 이게 우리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가서 아무것도 드릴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께 가서 이렇게 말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자녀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불쌍히 여기셔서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 드릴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고백하면서 하나님, 나 빈털터리입니다. 나 좀 도와주십시오. 나아가면 됩니다. 그러면 아버지는 우리를 안아주시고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너는 한 번도 내 자식이 아닌 적이 없다. 그러면서 사랑으로 품어주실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희망입니다. 우리의 희망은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하나님을 떠나서 방황하고 모든 죄를 짓고 방탕한 삶을 살았어도 하나님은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달려오시는 아버지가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나를 대신해서 수치를 당해주시는 너무나도 고귀한 아버지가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스스로 사실은 굉장히 많은 질문이 들었습니다. 하나님, 내가 무엇이길래 왜 나를 대신해서 수치를 당해 주십니까? 하나님, 왜 이렇게까지 하셨습니까? 뭐가 그렇게 중요해서? 제가 많이 묵상하고 묵상하고 기도해봐도 답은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동은 그 이유는 나를 구하는 것이 기쁘시기 때문이다. 나를 구하는 것이 기쁘시기 때문이다. 나를 위해서 수치를 당하시더라도 나를 구하는 것이 기쁘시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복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죄인의 길에 서서 나 죽어야 되는 나를 대신해서 수치를 당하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천국에 보내는 걸 기뻐하시는 분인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셔서 내가 다가오는 것을 가만히 기다리지 않고 나를 향해서 최선을 다해서 누구보다도 빨리 달려오시는 분이 하나님 아버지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 누가 먼저 나를 향해서 손을 내밀고 저주를 퍼붓기 전에 나에게 먼저 다가오셔서 축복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손을 벌려서 안아주시고 너는 내 자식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서 아버지는 세상에 외치는 겁니다. 내 자식이 돌아왔다. 내 자식이 돌아왔다. 내 사랑하는 자녀가 드디어 돌아왔다. 그러면서 하나님 아버지는 돌아온 여러분을 보면서 잔치를 벌여주시는 겁니다. 모두 같이 즐거워하자고 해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앞으로 받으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은 이미 하나님의 자녀된 여러분은 이미 이 사랑을 받고 있는 겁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많은 분이 수많은 고난을 당하면서 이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벌어지지? 하나님 나와 함께 하나? 아이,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 거 맞아. 도대체 하나님 어디에 계십니까?
그런 질문을 하나님께서, 그런 질문하는 여러분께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합니다. 나는 너를 단 한 번도 혼자 둔 적이 없다. 너는 단 한순간도 내 자녀가 아닌 적이 없다. 하나님 아버지는 여러분을 항상 기억하시고 항상 사랑하시고 항상 지켜주시는 그런 아버지가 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왜 버림받았다고 느낍니까? 왜 우리 아무도 날 사랑하지 않는다고 느끼고, 왜 나에게 어떤 일이 벌어지든지 아무도 상관하지 않는다고, 왜 자꾸 나 자신을 자책하면서 살아갑니까? 아버지를 저주하고 떠나갔던 아들이 돌아왔을 때, 아들이 나 종으로 살겠다고 했을 때 아버지가 제일 처음 한 말이 뭔지 아십니까? 내 아들, 내 아들, 내 아들. 나는 단 한 번도 너를 종으로 대해본 적이 없어. 여기 있는 옷, 반지, 신발, 먹을 것 다 원래 너의 것이었다. 단 한 번도 너의 것이 아닌 적이 없다. 왜냐하면 항상 너는 내 아들이었고 항상 나는 너를 바라보고 있었고 너가 어디에 있든지 내가 달려갈 것이기 때문이다. 나는 언제든지 달려가지 않지만 너를 위해서 달려갈 것이다. 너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내가 너를 위해서 달려갈 것이다. 그것이 바로 우리 아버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일 절 우리 같이 한번 우리 색깔이 다른 부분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아멘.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아버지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아버지의 사랑받는 아들과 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아, 그리고 우리는 그 아버지의 사랑을 받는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우리의 모든 고난을 이겨낼 것이고 우리의 삶이 달라질 겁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받는 아들과 딸, 우리 같이 하나님의 아버지의 사랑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힘을 내서 아버지를 바라보고 기뻐하며 사셨으면 좋겠습니다.